사 절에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라고 되어 있는데요. 내 영혼이 우러러 보오니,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내 영혼이 우러러 보오니. 이 시의 표제에 다윗의 기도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를 이해하는 데에 우리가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시다시피 다윗은 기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기도에 의하여 그의 인생이 하늘에 오르기도 하고 또 땅 아래로 내려가기도 하고 기도에 의하여 이끌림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환난 날에, 특히 어려운 날에 기도를 많이 할수록 그의 영혼은 점점 더 하나님께 가까운 경건에 이르렀고, 그가 몸이 평안할 때에는 오히려 기도하지 않으므로 경건이 떨어져서 하나님과 멀어짐으로 죄와 가까워지고 죄를 짓는, 그래서 다시 회개함으로 영혼이 새롭게 되는 경험도 했던 사람입니다. 어느 때에 이 시를 지었는지 우리는 잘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그래도 다윗이 평상시에 종일 기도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보니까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저 기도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쓰지 않았을까, 이렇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그 사울 왕이 자기 장인어른이 지명수배 내리고 암살자를 보내고 그래서 동굴에 숨어 있어서 아무것도 못하는, 꼼짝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저 종일 기도하는 그런 때는 아니었을까, 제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일 절에 가난하고 궁핍하오니라고 말하죠. 다윗이 왕이 됐을 때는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도망자일 때는 가난하고 궁핍해서 다른데 심지어 원수의 나라에 망명을, 정치적 망명을 신청하기도 했고, 그리고 쫓겨나기도 했고, 창피도 당했고, 또 열심히 무료 봉사, 호의해주는 무료 봉사를 해놓고 좀 먹을 것 좀 달라고 구걸하기도 하고 이랬던 때를 생각해보면 아마 그렇게 도망다니는 때에 지은 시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가난함은 참 많은 유익을 줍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부자가 되고 싶지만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 믿으면 영혼이 부자가 되는 것은 확실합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께서 그 안에 오심으로 영적으로 세상에서 가장 부한, 가장 넘치는, 가장 충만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에는 성령이 충만할 때에는 육신의 가난함도 이기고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영혼이 가난해질 때, 그래서 영혼이 약해질 때에는 또다시 육신의 가난함에 괴로워합니다. 이것이 참 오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신이 가난해서 또다시 주님을 찾는 부르짖음이 나오기도 하고, 또 혹은 영혼이 가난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더 갈망하게 되는, 그래서 육신이 가난하든 부하든 그 안에 예수 믿는 믿음이 있어서 성령이 그 안에 자리 잡고 계신 모든 성도들은 늘 심령이 가난한 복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윗은 특히 부할 때보다 육신적으로 가난하고 궁핍하고 곤고하고 피곤하고 처량할 때, 그럴 때 더 하나님을 찾았던 사람입니다. 우리 또한 어려울 때 더 하나님을 찾는 것 같습니다. 이 절에 보면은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저는 이 경건하다라는 표현, 자기가 자신을 경건하오니 라고 이렇게 어, 표현할 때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상태를 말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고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는 뜻 아닐까요? 하나님께 그 마음이 더욱더 향할수록 우리는 경건에 이르고, 마음이 하나님을 멀리할수록, 그래서 세상과 친해질수록 우리의 경건성은 떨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볼 때에 우리가 경건한 사람이냐 아니면은 비경건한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 멀리 하느냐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삼 절에 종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부르짖습니다. 온종일 하나님을 부르짖는다는 건 잠잘 때에도 하나님을 추구한다는 의미도 들어있지 않을까요? 제 꿈 중에, 목표 중에 하나가 자, 깨어있을 때, 제 의식이 분명할 때에도 늘 기도하면서 생활하는 거랑, 그리고 잠들었을 때에도 기도하는 것, 그래서 내 평생이 주 안에서 자고 깨는 그런 삶이 하나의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종일 주께 내가 의식이 깨어 있어서 주님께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잠들어서 정신이 몽롱한 중에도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힘들 때 꿈을 꾸면은 그 힘든 내용에 대한 꿈을 꿉니다. 그러면 거기서도 자기의 의식과 생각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현실과 꿈이 구분이 되지 않으면서 마치 내가 현실에 있듯이 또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그 꿈속에서도 어떻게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한 모습을 꿈에서 깨고 나서 이제 발견합니다. 그때에 그 꿈속에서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가질 수 있다면 그러면 참 좋겠다는 겁니다. 저는 깨어있을 때, 정신이 온전할 때에는 참 여러 가지 미사 여구들로 기도를 많이 하지만, 그렇지만 꿈속에서는 기도는 온데간데 없고 그저 제 방법대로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이런 모습을 나중에 깨고 나서 생각해보면은 참 한심하다. 아, 참 무슨 그러면서 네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봅니다. 부디 우리의 마음이 종일 주께 은혜를 갈구하는 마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잘 때에도 기도하는, 그래서 종일 기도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 조금 더 보고자 하는 내용이 사 절입니다. 우리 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다윗은 자신의 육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자신의 영혼을 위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잠깐 입다가 이제 장막같이 텐트같이 무너지거나 또 내려놓거나 벗으면 이제 우리의 진짜 인격의 주체인 영혼이 하늘나라에 들어가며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직 이 몸을 입고 있는 중에도 자신의 영혼만큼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기를 추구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믿음대로 이렇게 고백하지요. 주님, 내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 봅니다. 라고 이렇게 영어식 표현으로는 내 영혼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요. 영혼을 올려드린다. 영혼이라는 존재가 물질이 아닌데 어떻게 올려드리겠는가 하는 것을 저는 이 개역 성경, 한글 성경이 번역을 참 잘한 것 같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 보오니, 하나님을 바라보오니, 하늘을 우러러 보듯이 영혼이 하나님을 올려다보오니, 이러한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내 영혼이, 내 몸은 쇠약하고 내 몸은 빈곤하고 내 몸은 가난할지라도 그것과 전혀 상관없이 침해받지 않는 나의 영혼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자 하는 이런 의지를 우리가 가져야겠다는 교훈을 받습니다. 그리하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지요. 가능하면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영혼의 기쁨만큼 든든한 건 없지요. 영혼의 기쁨만큼 또 행복한 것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영혼의 기쁨 되시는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항상 우리의 방향은, 우리 영혼의 방향은 주님을 우러러 보는 데에 있어야 하겠습니다. 어쩌면 다윗이 어, 그 영혼이 불안하고 또 자꾸만 세상적인 것에 의지하려고 하는, 의존하려고 하는, 그래서 어느 날에는 도망하면서 늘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러다가도 갑자기 원수 나라에다가 명, 말, 명망, 아니, 그 망명을 신청하는 그런 인간적인 이유, 사용, 그 방법도 사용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의 영혼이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붙잡지 않으면 우리도 그런 실수를 할 수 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서 벗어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절은 이제 요나의 기도를 좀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해하기 좀 좋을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서는 선하셔서 용서하기를 즐거워하시고 기도하는 자에게 긍휼히 자비롭게 용서하시는 것이 후하십니다 라고 노래합니다. 그리고 또 들으소서, 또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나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라고 했는데 딱 요나가 그랬습니다. 잘못하다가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어두움 속, 그 환난 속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 영혼의 안전한 보험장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 절로 다시 돌아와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들고 서는 이 심정은 우리 고인 김종 집사님의 영혼을 생각하면서 또 저의 삶을 상가집에 가서 저의 삶을 또한 비추어 보면서 과연 나도 만약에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요양병원에 누워 있을 수밖에 없는 삶이 주어진다면 그러면 나는 어떤 기도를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한용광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 영혼은 그 침상에서도 주님과 함께 했을 것이라 이렇게 설교하시면서 그 말씀을 제가 배우면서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 그렇겠구나. 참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몸은 쇠약할지라도 그 영혼은 하나님을 향할 수밖에 없으니까 아마 사람들이 보기에는 궁핍하고 또 비천해 보였을지라도 그 영혼은 오히려 더 경건하게 종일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상태였겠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그냥 만들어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듯이 김정 집사님은 새벽 예배를 나오셨습니다. 기도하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우리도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고 또 그 기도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 우리의 생활이 된다면, 그러면 내가 어느 날 갑자기 내 인식이 흐려진다 할지라도 내 영혼은 하나님을 의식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침상 중에라도 종일 주님의 은총을, 은혜를 바라보고 영혼을 그 자리에서도 올려드리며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으로 영혼이 즐거움을 누리는 기간이 되기를 소망하는 기도가 오늘이 다윗이 보여준 기도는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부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도 그런 아무것도 못하고 꼼짝 않고 누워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저도 그럴 수 있고요. 그러나 그때에 그런 날에 올지라도 육신은 아무것도 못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안타까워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그 안에 있는 질그릇 안에 있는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하는 마음만큼은 우리가 꼭 붙잡고 그 중에서도 영원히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을 찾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몸이 날로 쇠약해져서 차마 그 몸으로 무엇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때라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지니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 영혼이 즐거움을 얻는 행복한 성도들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